그냥 힘이 없는 사람은 거기서 그냥 영원히 썩어야 되는 거고, 힘이 있으면 돈 주고 빠져나올 수 있는 거고, 그런데 가면 예쁜 사람들을 볼 수가 있고, 지방에서는 거의 연예인이 없으니까 북한의 모든 연예인은 다 <laughs> 살거든요. 안녕하세요, 놀새나라입니다. 놀새님들 안녕. 네, 오늘은 제가 북한의 예쁜 여성들은 어디에 가면 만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거든요. 함께 만나러 가시죠. 옷가랑 기쁨조의 차이. 일단 옷가는 제가 알기로는 음악이 포함되지 않아 있어요. 키 1m 63 이상이면 되고, 그리고 예쁘장하게 생기면 되는 사람들로 알고 있고, 기쁨조는 일단은 악기를 다룰 줄 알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악기가 돼야 되는 사람들이 가는 곳이 기쁨조라고 생각합니다. 옷가 안에 제가 알기로는 기쁨조가 포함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옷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키가 준비된 사람들로 다 이제 뽑고, 그 중에서 이제 악기가 된다, 뭐 노래가 된다 이런 애들을 뽑아서 다시 이제 뭐 예술단으로 가거나 이렇긴 한데, 보통 대부분 옷가랑 악단은 따로 뽑아요. 뽑을 때는 옷가는 방에서 내려올 때 오늘은 옷가 뽑으러 왔어, 육가 뽑으러 왔어 이렇게 학교에 공식적으로 내려오고, 아니면 뭐 오늘은 모란봉 악단이나 뭐 어디 은하수 간현악단에서 뽑으러 내려왔어요 이렇게 그냥 따로 말해줍니다. 북한에서는 안 쓰죠. 보통 이제 뭐 악단이라고 하거나 무슨 어디 예술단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그냥 악단의 사람들이 기쁨조였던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생각하면. 북한에 있을 때는 기쁨조 이런 거 못 들어봤어요. 한국에 왔을 때 기쁨조 기쁨조 해가지고 기쁨조가 뭐지? 기쁨을 드리는 조? 이게 맞구나 해서 그때 캐치를 한 거고, 그 전까지는 몰랐던 것 같아요. 실제로도 북한에서는 미의 기준하면 좀 떠오르는 보름달 아니면 둥근 달걀형이 북한의 미의 기준이죠. 한국은 V라인인데 북한과는 좀 많이 다르죠.
지금은 좀 바뀌었을까요?
안 바뀌었죠. 세월이 흘러도 똑같습니다. 북한의 미의 기준은 영부인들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옛날에 보면 김정숙, 그리고 고영희도 있었고, 그리고 지금 리설주잖아요. 얼굴만 봐도 얼굴이 V라인 아니잖아요. 동그랗잖아요. 그게 미의 기준입니다. 보통 옷가 같은 경우에는 일반 학교에서도 많이 뽑아요. 일반 중고등학교에서도 옷가는 많이 뽑고, 기쁨조 같은 경우에는 예고나 예대나 소년궁전? 이런 데 다녀야, 옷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진짜 일반 학교에도 예쁜 애들이 많으니까 그런 친구들을 뽑는데, 저희 학교에서도 물론 예고에서도 옷가는 뽑아요. 예고를 다니면 옷가나 기쁨조에 뽑힐 확률이 거의 높다고 보시면 되죠. 대부분 그렇죠. 저만 봐도 네, 장난이고요. <laughs>
뽑힐 뻔한 적 있어요?
저는 어릴 때 옷가 한 번 뽑혔었고요. 그때가 중학교 3학년 때? 때였던 것 같아요. 그땐 제가 키가 그래도 컸거든요. 그때 키가 지금 키예요. 안 컸어요.
그때 당시 컸네요.
엄청 컸죠. 그래서 그때 뽑혔었는데 이게 나중에 중학생 때 뽑아놓고 당에서 그걸 지켜봐요. 키가 어느 정도 크는지 막 관리를 해주는데 저는 뭐 일단 보시다시피 키가 더 안 컸잖아요. 갈 수 없는 몸입니다. 나중에 저는 영화연극대학에 뽑혔었어요. 배우로 뽑힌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집안 토대 때문에 이제 어머니가 이제 남한에 계시다 보니까 그때 조금 갈 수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보통 이제 뭐 학교에 전교생을 다 세워놔요. 세워놓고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머리가 좀 큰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을 뽑아요. 뽑아가지고 열댓 명 이제 뽑아서 거기서 한 번 더 추려요. 추리고 뽑힌 사람들을 보면 보통 이제 피부가 하얘요. 그리고 얼굴에 막 점이 좀 크게 있거나 아니면 이 사람을 딱 봤을 때 이 얼굴을 기억할 수 있다. 이 얼굴은 안 뽑아요. 왜냐하면 옷가 같은 경우에는 대남 공작에도 파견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공작을 수행하는 도중에 적들한테 얼굴이 이렇게 찍혔을 때 이 사람 얼굴이 딱 기억이 남네? 이런 사람은 절대로 안 뽑거든요. 그래서 기준을 보면 그냥 예쁘다, 그냥 단아하다 이런 느낌으로 좀 많이 뽑았고, 그리고 일단 키가 커야 돼요. 63 이상, 그냥 길쭉한 사람, 날씬한 사람, 뚱뚱한 사람 절대로 안 뽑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젓가락 같은 사람도 안 뽑고 그냥 딱 보통 체형의 사람들을 뽑더라고요.
머리가 좋아야 한다.
보통 옷가 가거나 기쁨조 가거나 이런 사람들이 머리가 좋은 사람이 거의 못 봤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사람들은 이제 기쁨조 같은 경우는 당연히 머리가 안 좋아요. 왜냐면 공부를 못 하니까. 예술학교 이런 데 가면 거의 공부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온 정신이 그냥 음악에 팔려 있거나 딴 데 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고, 옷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래도 공부를 좀 했겠죠. 근데 막 진짜 상위 1% 정도까지 공부하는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쵸. 보통 이제 북한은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직업이나 앞으로의 삶을 선택할 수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일반 고등학교 졸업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졸업하면 그냥 공장으로 다 파견이 돼요. 뭐 아무개는 신발 공장으로, 아무개는 가방 공장, 그냥 파견이 돼요. 그냥 힘이 없는 사람은 거기서 그냥 영원히 썩어야 되는 거고, 힘이 있으면 돈 주고 빠져나올 수 있는 거고, 당에서 너는 옷가 대상자로 뽑혔어 이러면 네 감사합니다 이러면 가야 되는 거예요. 가문의 영광이죠. 당연히. 기쁨조에 뽑히면 내가 평생 먹고 살 걱정도 안 해도 되고 우리 온 가족이 편하게 지낼 수 있으니까 그만큼 내가 북한에 쓸모 있는 사람이라는 걸 가지는 거라서 되게 자부심이 엄청나요. 그 사람은 그냥 영원히 평생 꽃길이 열린다 보면 되죠. 기쁨조가 이제 북한에서는 흔히 악단이잖아요. 악단 같은 경우에는 거기 예술단에 있으면 간부집 자녀랑 결혼할 확률이 거의 99.9%? 평양 시민권은 뭐 무조건이고요. 평양 같은 경우에는 가면 연예인들 많이 볼 수 있어요. 거기 이제 뭐 외화식당이나 아니면 이제 음식점 거리 이런 데도 있는데 그런 데 가면 예쁜 사람들을 볼 수가 있고, 지방에서는 거의 연예인이 없으니까 북한의 모든 연예인은 다 평양에 살거든요. <laughs> 한국은 그렇진 않잖아요. 뭐 여기 경기도도 살고 분당도 살고 다 흩어져 사는데 북한의 모든 예술인 연예인은 평양에만 거주하다 보니까 평양에 있는 유명한 음식점이나 이런 데 가면 볼 수가 있는 거죠. 북한은 막 예술인 아파트나 이런 사람들이 사는 아파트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예술인들만 따로 이제 다 모여 살게 해요. 왜냐면 흩어져 살면 솔직히 관리하기도 어렵고 이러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있는데, 제가 북한에 있을 때는 예술인 아파트도 있었고 그 은하수 관현악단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아파트도 있었거든요. 되게 평양 중심에 지어졌는데 막 타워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진짜 아트하게 지어졌어요. 진짜 예뻐요. 예술인이 되면 북한에서는 좀 배려도 많이 해줘요. 왜냐면 우리가 출연료를 받고 막 이러는 게 아니거든요. 한국에서 영화 주조연 맡았다면 야, 돈이 좀 되겠네? 막 이러잖아요. 북한은 그게 아니에요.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나눠 먹기 때문에 대신 이렇게 집이나 차나 이런 걸로 나라에서 혜택을 주는 거죠.
서민들은 넘볼 수가 없나요?
<laughs> 그쵸. 지방에 사는 서민들은 다 그렇고 평양에 사는 사람들도 상위층 뭐 넘볼 수 있겠죠. 근데 뭐 일반 시민들은 넘볼 수 없는 그런 곳이죠. 이제 당에서 그만두라고 하기 전까지는 자기 마음대로는 포기할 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부득이하게 몸에 병이 생겼다, 아니면 이제 더 할 수 없이 뭐 얼굴에 상처가 생겼다 이러면 뭐 이제 그 비밀 유지 계약서 쓰고 이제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전까지는 자기 마음대로는 그만둘 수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은퇴 이유가 이제 예술단 같은 경우에는 그냥 결혼을 해서 은퇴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간부집 자녀들이랑 이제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은퇴하고 가게 같은 것도 하지 않을까요? 근데 가게를 굳이 안 해도 그냥 먹고 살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동안 받은 혜택도 많고 계속 대우가 죽을 때까지 나오니까 북한은 그런 면에서 그냥 그런 거 안 해줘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북한에서 예쁜 여성들은 어디 가면 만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아, 저도 있었다면 그 중에 한 명이고 싶지만 이 얼굴로는 낄 수가 없네요. <laughs> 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